네, 오늘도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구, 아, 삼백칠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칠십구 장. 내 갈 길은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삼백칠십구 장 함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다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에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 죄인 사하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 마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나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도 내 앞에 험산 준령 만날 때에 또 웃소서.
밤 지나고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갈 길이 멀고 밤이 깊었을 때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어둠으로 가득하였을 그때에 우리를 향해 찾아와 주시고 우리의 빛이 되어 주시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그 본향 집을 향하여서 우리를 향해 밝은 빛을 비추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갈 길들 우리는 다 알지 못하지만은 하나님, 우리의 갈 길에 등불이 되어 주셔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에 방탕하게 지내던 것, 교만하게 지내던 것, 고집하여 죄, 지, 죄를 지으며 행하던 것 하나님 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죄 다 기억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불안하거나 어려움에 아버지 하나님 힘들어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기쁨으로 우리 주님을 만나고 날마다 날마다 이 밝은 아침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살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주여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귀에 들리게 하시고 마음에 새겨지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하시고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에 모든 기도가 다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삼 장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이백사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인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은 유익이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습니다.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그렇사옵니다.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이렇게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 하시고 판단받으실 때에 의하심이라 같으니라.
그러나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하리요? 내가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결코 그렇지 아니하리라. 만일 그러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리요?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또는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늘 항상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지난밤 잘 주무셨습니까? 네, 날마다 날마다 늘 건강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어, 이제 계속해서 유대인의 어, 어떤 그 할례 받음과 그리고 의롭게 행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어, 의로우심과 하나님의 심판과 구속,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어, 복음의 아주 핵심적인 그런 개념들이 어, 로마서에서 소개가 되면서 그동안에 이제 종교적으로 알고 있던 어떤 유대인들의 할례함들과 그리고 그들의 실질적인 어떤 구원과의 연관성, 이런 것들을 어, 풀어내는 과정 가운데서 오늘은 특별히 어, 이렇게 이제 말씀을 시작을 합니다. 유대인의 나음이 뭐냐? 그러면 유대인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어떤 부분에서 어, 좋은 점이 있는가? 아, 유대인 하면은 어, 예수님의 이 복음이 있기 전까지 이 유대인이라고 하는 것은 오직 유일한 하나님의 어, 율법과 계명을 어, 알 수 있는 어쩜, 어쩌면은 유일한 통로가 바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을 통하지 않고서는 십계명을 알 수도 없고, 유대인을 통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어떠한 것을 어, 배울 수도 없는, 오히려 세상적인 어떤 삶 가운데서 이 유대인을 통과하지 않고서는 이 구원으로 나아갈 수 없는 그 유일한 길이 바로 유대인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유대인의 할례라고 하는 것도 본래적인 의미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구원과 관련된 그런 아주 중요하고 아주 핵심적인 하나님의 구원이 감추어진 곳이 바로 유대인들에 있었다. 근데 이런 유대인의 나음, 이런 할례의 나음, 즉 이런 효과들이 제대로 그 효과를 발휘하고 있지를 못하다라는 거예요. 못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절에 보시면 어, 그 유익이 범사에 많다. 원래는 범사에 많은 거예요. 그, 어, 우리가 이런 겁니다. 요즘으로 치면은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얘기하는 거, 그리고 교회를 다닌다 하는 거, 뭐 요즘에 세상 사람들이 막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우습게 여기는 것 같고, 막 교회 다니면은 핍박하는 것 같고, 아무리 그래도 교회 다니지 않고서 예수 믿지 않고서 구원받는 길은요 여전히 없다라는 거예요. 그 길 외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을 길도 없고 우리가 구원받을 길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왜 그러냐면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기 때문이다. 그 유익이라고 하는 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먼저 맡았던 사람들이 유대인이다. 그러니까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모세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역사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잘하든 못하든, 그들이 잘났든 못났든 언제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 함께 하셨다라는 것은 늘 하나님의 말씀이 그 가운데 거하셨다. 그래서 이 지금 오늘 우리는요, 이렇게 성경책이 구약과 신약으로 이렇게 신약으로 정리된 이 통합된 성경을 보고 있지만, 그때 당시에는 유대인들의 그 두루마리 성경 아니고서는 성경을 들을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는 길이 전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직 유일하게 이 유대인인 선지자를 통하여서 말씀을 들을 수 있었고, 유대인인 왕을 통하여 하나님의 통치를 대신 받을 수 있었고, 이 유대인 제사장을 통하여서 제사 지냄으로써 그 죄를 어, 정결하게 할 수 있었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그런 유익함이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어, 믿고 있는 이 어, 유대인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삼 절에 보는 것처럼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자, 이런 거예요. 우리 식으로 지금 표현하자면 교회를 다니면서도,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교회 다닌다 하면서도 술자리에 가가지고 그런 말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직접 많이 경험했던 건데, 나도 교회 다닌다. 나도 교회 다닌다. 근데 술 마셔도 괜찮다. 교회 다니면서도 술 마셔도 괜찮다. 그거 먹는다고 지옥 안 간다. 막 이러면서 제일 앞장서가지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도, 나도 집사다. 나도 저 교회 다니, 나도 집사다. <laughs> 뭐 이러면서 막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잘 보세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그런 사람들은요, 저 세상 나가면요 교회 욕 다 먹이면서 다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보면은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욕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보고 교회 욕을 해요. 저 봐라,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도 자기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다니고, 오히려 교회 다닌다 하면서도 자기밖에 모르고 개인적으로 살고 이기적으로 살고, 저 인간 봐라, 저 인간 보면은, 저 죄 짓고 사는 인간 보면은 과연 교회 다니는 게 좋아 보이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뭐 앞장서서 그렇게 하는 사람 아니더라도요, 이제 그게 조금 더 확장되기 시작하면은, 야, 교회 다니는 너하고 교회 안 다니는 나하고 도대체 다른 게 뭐냐, 이렇게 탁 공격이 들어오면은 우리가 여러분 할 말이 없어요. 사실은. 어, 생각해보면은 어, 그렇네. 교회 안 다니는 저 사람들하고 교회 다니는 나하고 마음속에 아, 악한 마음이 들어있는 거 똑같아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안에서 그 죄에 사함받은 인생을 꼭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달라요. 같지 않다라는 거예요. 뭐가 같지 않냐면, 우리도 죄 짓는 것 같고 우리 머릿속에도 죄가 들어 앉아 있는 것 같지만 뭐가 다르냐면, 우리는 죄 사함의 능력이 누구에게 있는지를 알고, 그래서 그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고, 그래서 그 능력으로 날마다 날마다 나아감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게 이 말입니다. 그 미쁘심을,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도 나쁜 짓 하는 게, 그러니까 유대인들한테 너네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유대인의 그 할례함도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것도 있는데, 너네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들이면서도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는 것, 그게 과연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할 수 있느냐? 그, 결코 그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어떠함과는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거예요. 우리의 어떠함과는 상관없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신실함을 붙들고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시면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요 다 거짓된 것이다. 사람은 원래 다 그 인생이라는 것은 거짓될 수밖에 없다. 아담, 아담 후로부터 모든 인생들은 다 죄 가운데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정직하거나 진실하거나 가끔씩은 그럴 수 있고, 애쓰고 노력하면 막 그런 것처럼 보이고 막 그런다 할지라도 인생은 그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인생이라는 것은 그래서 누구에게 붙어 있어야 되는가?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의 인생은 조금이나마 밝은 대로, 조금이나마 빛으로 조금이라도 따뜻하게 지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 절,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그럼 다시 따라합시다. 오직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참되시다 할지어다.
이거를요, 오늘 우리 마음에 꼭 새겼으면 좋겠어요. 오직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은, 그렇지, 사람이 아니라 누가요? 오직 하나님이, 하나님이 참되시다 할지어다. 이게 내 입술로 고백 안 된다 할지라도 참되시다 할지어다, 이건 선포하는 거예요. 선포하는 거예요. 선언하는 겁니다. 그렇지, 하나님은 참되시다. 인간은 그렇지 못하지만 오직 하나님만큼은 참되시구나, 의로우시구나, 선하시구나, 변함이 없으시구나, 진실하시구나 라는 것을 고백하고 선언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어, 인용된 말씀이 나와요. 여기 보시면, 어, 시편 말씀에 인용된 말씀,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함을 얻으시고 판단받으실 때에 이기려 하심이라. 하나님은요, 그 세상 어떤 누군가의 이 뭐, 어떤 공격으로부터도 그분의 절대적인 이 신뢰, 신실하심은요, 이 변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도 오직 우리의 어떠함에 자꾸 마음이 흔들리지 마시고, 우리의 어떠함에 흔-, 어, 믿음이 흔들리지 마시고, 그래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언제나 우리의 마음 상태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음을 붙잡는 것이 믿음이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예수님을 붙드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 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요, 내, 내 안에 있는 어떤 믿음을 붙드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든지 믿고 그의, 믿, 그의 말씀을 따르고 그의 말씀대로 행하는 자는 누구든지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의 영혼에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있고 우리의 영혼이 소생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기쁨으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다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오 절에 그러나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하리요? 육 절에 보시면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만일 그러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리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런 거예요. 우리가 전도를 막 합니다. 전도를 막 해요. 그 전도 막 하면은 사람들이 뭘 보고 전도 당하겠냐라는 말이에요. 처음에는 뭐를 보고 전도 당하냐면 이런 거예요. 저 사람이 좋은 사람인가 아닌가를 본다라는 거죠. 아, 저 교회 다니는 저분 참 다르더라. 참 다르더라. 여러분, 그러나 그것이 그것이 어떤 계기가 되고 그것이 통로가 되고, 아, 그래, 저분이면, 아유, 우리 어머님이면, 아이고, 우리 어, 부인이면 내가 교회 갈 만하다. 예, 그것이 시작되었다 할지라도, 그것으로부터 시작되었다 할지라도 그래도 인생이 구원되는 것은요, 그 사람의 어떠함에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번, 이번 주에 여러분 초대권 받으셨죠? 초대장. 그죠? 이거 나눠줄 때도요, 너무 마음에 부담 가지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저 나는 단지 하나의 통로가 될 뿐이지 내 안에 구원과 관련된 어떤 것이 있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저 하나의 길이 되어주는 거지 우리를 통과해서 누구에게 결국 나가야 됩니까? 하나님께 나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게끔 하는 겁니다. 우리는요, 중매자지 우리가 결혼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게 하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면 그 인생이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함을 붙들고 오늘도 이 새벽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참되시다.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이 말씀 붙드시고 하나님, 그 참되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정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참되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직장 가운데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문이 신앙의 명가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에 이렇게 우리 열심히 샬롬 찬양대 찬양 준비하고 우리가 이렇게 추수감사 주일을 우리끼리 막 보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함께 좀 감사하게 음악회를 통하여서 이렇게 풍성하게 보내려고 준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나오게 하시고 한 영혼이라도 나 여기에 나와서 정말 교회 한 번도 안 다녀본 사람이 이 기회에 하나님 그 찬송하는 것을 보고 마음이 열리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 추수감사 주일을 위해서 한번 기도해 주시고, 감사 주일에 또 찬양으로 준비하는 우리 샬롬 찬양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늘 말씀 준비하고 또 이 예배에 수종드는 우리 모든 교회 어, 중직자들을 위해서도 오늘 시간 특별히 한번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오늘 나 자신과 우리 가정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 같이 주여 함께 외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